안녕하세요, 상구입니다. 최근에 알트코인들이 폭락을 했었죠. 폭락을 한 이유는 알트코인들을 증권으로 분류하겠다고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말을 한 이후에 바이낸스 유에스 등에서 여러 알트코인들을 상장 폐지하겠다고 그렇게 공지하고, 물론 다시 취소가 됐지만 그런 분위기 속에서 알트코인들이 다 사라질 수도 있다, 이런 불안감 속에서 많은 알트코인들이 폭락을 했습니다. 근데요, 최근에 보면요, 이캐시, 비트코인캐시, 이더리움클래식, 비트코인에스브이, 비트코인골드 이런 식으로 급등한 코인들이 거래량 상위에 당연히 찍혀 있죠. 그런데 이 코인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다 비트코인에서 파생되어서 나온 코인이거나 이더리움에서 파생되어 나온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비트, 이더는 지금 증권으로 분류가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렇게 안 보고 있다고 얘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라지는 알트코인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사라지지 않을 알트코인들의 자금이 집중되는 현상으로 그렇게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다 살아남을 수는 없다고 봐요. 왜냐면 사실 증권으로 분류해서 없애버리는 것도 맞다고 봅니다. 왜냐면 지금 증권으로 분류되는 알트코인들과 증권이 아니라고 지금 분류되는 알트코인들은 차이가 그냥 간단해요. 어느 회사가 있고 회사가 어떤 락업이라는 방식으로 일부 초기 물량을 보유하고 있고 계속 팔아먹는 경우, 그런 경우는 증권으로 보고 있고요. 비트코인처럼 애초에 그냥 탈중앙화로 발행을 해서 채굴식으로만 나온 그런 코인은 이렇게 증권이 아니고 일반 코인으로 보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지금 코인들이 나오는 걸 보면 어떤 회사들이 팔아먹을 목적으로 만든 코인들이 많죠. 그러면 증권이라는 것은 자신의 회사의 가치를 알아달라고 공모를 해가지고 주당 가치를 정해가지고 이렇게 자신이 가진, 회사가 가진 주식을 공개적으로 파는 거라면, 코인의 경우는 도대체 뭐를 믿고 그 회사를 믿고 그렇게 사야 되나요? 실질적으로 코인이 어떤, 어떤 회사를 대변한다고 할 수 있나요? 만약 대변한다고 한다면 증권으로 분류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코인은, 알트코인들은 이런 증권으로 분류 안 되는 전통 코인들만 살아남고 나머지 잡다한 증권으로 분류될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떤 특정 집단이 이익을 목적으로 만든 코인들은 전부 사라지거나 아니면 증권 규제를 받아가지고 다시 어떤 이득 본 거를 다 반환하고 다시 시작한다던가 뭐 그런 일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은 저는 알트코인들 투자보다는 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차라리 집중하는 게 더 낫고, 이런 현재 메타로 올라가고 있는 코인들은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좀 조심할 필요도 있다고 봅니다. 제 의견 말씀드렸고요. 그래도 알트코인들을 믿고 나는 알트코인들의 가치를 믿고 투자하신다고 하시면 제가 말리지는 않을게요. 근데 망하는 것도 한순간입니다. 저도 에프티엑스 거래소 망해서 오천만 원 한 번에 날려봤죠. 그리고 루나 때도 자구 일어났는데 팔천만 원 날라가가지고 진짜 정말 황당했는데 뭐 다음날 바로 복구하긴 했어도 정말 힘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돈 일억, 이억이 진짜 한순간에 사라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알트코인들은 이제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알트코인들은 이제 어 사실 사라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규제가 없으면 누구나 다 알트코인들을 발행해가지고 다 돈을 막 벌면은 그러면은 소는 누가 키웁니까? 소도 키우는 사람이 있어야겠죠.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미국에서 규제한다는 거는 규제를 한다는 뜻이니까 서서히 알트코인 비중 줄이고 비트코인에 집중하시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